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데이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월드코인입니다. 이 월드코인 업비트 상장 당시 삼천 원 구간까지의 급격한 상승 흐름, 상장비도 만들어줬지만 그 이후에 쭉 하락이 나오고 있는 현재 위치. 자, 이 월드코인 여러분들 지금 정말 집중하셔야 될 위치에 와 있습니다. 특히나 타점 잡고 물려있는 분들이시라면 이번 영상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데, 월드코인이 업비트 상장부터 상장 이후에 폭발적인 상승 시점까지 이미 세력들은 일정을 짜놓고 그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세력 일정과 정보를 파악할 수만 있다면 남아있는 상승 구간 완벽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프로가 이번 영상 정말 긴급하게 입수해온 이 월드코인의 세력 정보 싹 다 오픈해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정프로랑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잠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 팀이 구월 한 달 동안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프로모션 준비해왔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조건 없이 사천 달러, 이 오백만 원의 투자 지원금을 다 받아보실 수 있는 기회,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설명란 보이실 거예요. 그 설명란에 있는 바로 신청, 이 신청 링크 한 번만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이 사천 달러의 지원금, 이 오백만 원의 지원금 누구나 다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정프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 조건 없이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참여하셔서 이 지원금 싹 다 챙겨 가시고 구월 한 달 동안 이 정프로 팀과 이 오백만 원 투자금과 함께 같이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월드코인 사실상 지금 업비트에서 우리가 뭐 차트를 보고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한다? 의미가 없어요. 지금 현재 차트가 의미가 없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상장빔이 나오고 눌림이 나오고 있는 현재 위치, 여기서 더 빠질까 말까 어차피 결정은 누가 한다? 세력과 고래들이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차트 분석 백날 해봤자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세력들과 고래들에 의해 움직이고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 정프로가 차트로 뭐 이래라 저래라 뭐 지지라인이 어떻고 큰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이 월드코인 같은 경우 일단 지금 해외 거래소, 업비트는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 해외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이미 상장한 지 이천이십삼 년도 뭐 팔월 달쯤 상장을 해서 십이 달러까지 상승이 나왔던 코인입니다. 그러고 나서 쭉 하락이 나오면서 업비트 상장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 역사적인 저점을 깨고 바닥, 바닥 구간을 새로 갱신하는 움직임이 있었어요. 자, 근데 이 바닥 구간에서부터 대량의 매집 흔적, 그리고 업비트 상장과 동시에 대량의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 즉 지금 업비트 상장 전에 세력들은 월드코인을 역사적인 바닥 구간에서 충분한 매집을 진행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월드코인이 업비트 상장 이후에 어떻게, 왜 상승시키려고, 뭐 때문에 업비트 상장을 했고 어떻게 상승이 나올 것인가, 요게 핵심 포인트죠. 이걸 파악해야 여러분들이 월드코인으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뜻인데, 자, 지금부터 정프로가 정말 긴급하게 입수해온 세력 정보 오픈해드릴 겁니다. 바로 이 월드코인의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현재 월드코인 유통 물량은 전체 물량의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상황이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lockup이 걸려있는 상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 일정에 맞춰서 고래들은 코인 가격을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려고 바닥 구간에서 대량의 매집을 진행했다. 자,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 일정이라고만 하면 악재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악재 아니냐? lockup 해제되면 지금이라도 그 전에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아, lockup 해제되면 코인 가격 오히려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정말 간단하게 접근하시면 돼요. 지금 현재 유통 물량의 이십 퍼센트만 풀려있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 자, 그리고 이 이십 퍼센트 물량을 어떻게 했다? 바닥 구간에서 대량의 매집을 진행했다. 누가? 세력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내가 돈도 충분히 많, 내 자금력도 충분하고 정보력도 충분한데, 자, 이 십이 달러 도달했었을 때는 매도를 못했어요. 왜? lockup이 걸려 있었으니까. 내가 이때 팔고 싶어도 팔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이 고점을 찍었을 때는 lockup이 걸려 있어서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매도 자체가 불가능했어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지나서 현재 위치에서 매도하려고 보니까 고점에서 어떻게 됐어요? 구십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세력이라면 십이, 십이 달러 넘, 십이 달러까지 나왔던 코인을 지금 뭐 한 일 점 사 달러, 일 점 오 달러 부근, 구십 퍼센트 빠진 한 일 점 오 달러 부근에서 매도를 하겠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이라면 절대 안 하죠. 즉 바닥 구간에서 매집하고 다음 레-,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 세력은 어차피 코인 가격을 끌어올려서 고점에서 대량 매도를 진행한다라는 겁니다. 즉 우리는 이 세력이 끌어올리는 일정 정확하게 파악하고 물량 던지기 전에 미리 매매, 매도 타점 잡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세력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가 없기 때문에 그동안 막 유튜브, 뭐 뉴스, 뭐 확인되지도 않은 찌라시들 보면서 상승 나온다고 그런 코인에다 투자했다가 손해를 키우고 계셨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정프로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월드코인의 세력 정보, 락업 해제 일정과 이번 작전 세력의 목표가까지 다 담겨있는 세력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린다. 여러분들이 비용 걱정하실 필요 없고 이 세력 정보 받아보셔서 완벽하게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잡아드릴 거고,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영상 지금 나오고 있는 영상 하단 스크롤 좀만 내리시면 설명란에 바로 신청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바로 신청 링크. 그 링크만 타고 들어오셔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정프로가 확인하고 저희 팀이 순차적으로 월드코인의 세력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리면서, 자, 정프로 팀이 말씀드렸죠. 구월 한 달 동안은 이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까지 같이 투자 지원을 해드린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막 지원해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다 하면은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 의심부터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여기저기서 수익 내주겠다, 뭐 좋은 정보 있다, 그런 말 듣고 투자했다가 물리고 손해보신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저희도 이런 정보 준비, 지원금까지 막 오백만 원 누구한테 자금 드릴 수도 있겠지만 퍼준다고 하면 의심부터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정프로 팀은 이렇게 해도 남는 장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기회를 준비해 놓은 겁니다. 아, 돈을 퍼주는데 이게 무슨 남는 장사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자, 저희 정프로팀이 실시간으로 우-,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이에요. 정보방에 이미 사천 분이 넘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같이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이게 왜 중요 포인트냐? 자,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가상화폐 시장에서 투자를 진행하면서 수익을 보기가 어려운 이유가 뭐가 있죠? 크게 꼽으면 두 가지예요. 첫 번째가 정보력. 정보가 너무 없어. 너무 부족해. 이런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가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예요? 자금력. 자, 자금력이 부족하니까 막 수천억 원, 수조 원을 굴리는 고래들을 상대로 가상화폐 시장에서 자금력으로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항상 피해를 볼 수밖에 없고 수익을 보기가 어려운 위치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정보력, 정프로 팀은 진짜 월드코인의 세력 정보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고 유출되지 않는 비공개 자료들, 진짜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를 준비해 놨기 때문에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정보는 준비가 저희 정프로 팀이 확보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자금력만큼은 저희도 아무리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어도 세력들을 이길 수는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뭉쳐야죠. 자, 여러분, 나 혼자 투자하면 투자금이 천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 천만 원 투자하는 사람이 열 명, 백 명, 천 명이 모이게 되면 일억, 십억, 백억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정프로 팀은 하나의 세력이 돼서 이미 사천 명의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세력 정보로 수익 볼 수 있는 투자를 이 방에서 보시다시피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고 매매 대응을 이어가고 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좋은 시스템을 구축해놔도 의심만 하다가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왜? 그동안 하도 많이 속고 하도 많이 당했기 때문에. 자, 그런 분들은 정프로 팀이 이번 구월 달 동안은 이 사천 달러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 먼저 지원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막 피 같은 투자금 먼저 시작하기 부담스러우시다면 요것만 가지고 시작해보셔도 무방하다. 대신 정프로팀이 잡아드리는 정확한 정보와 타점만 잘 지켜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이 방에 계신 분들처럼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수익 보면서 매매를 이어갈 수 있도록 정프로팀이 책임지고 이끌어드리고 있다. 여러분들이 먼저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고 아니다 싶으면 투자 안 하셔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왔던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뉴스나 찌라시에 속는 어, 확인되지 않은 정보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정보를 세력으로, 하나의 세력이 돼서 투자하는 세력 투자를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혼자 투자하시면서 또 뭐 골머리 싸매가면서 수익 보기 어렵다고 손실 보고 물리고 그렇게 투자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설명란 신청 링크 한 번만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정프로 팀이 확인하고 이 월드코인 세력 정보와 사천 달러, 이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까지 싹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조건 없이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구월 이벤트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많이들 신청 남겨주시고 정프로팀 확인하고 이 지원금과 세력 정보 입장 링크, 어, 발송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